가장 잘 알려진 SUV 중 일부는 2025년에 급격한 하락세를 보인 반면 다른 SUV들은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오늘은 특히 실망스러웠던 5모델을 살펴보고 올해 최고의 SUV로 꼽히는 7가지 SUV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목록에서 가장 부진한 모델 중 하나는 당신을 완전히 놀라게 할 것입니다. 최고의 SUV는 거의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숨겨진 보석과 같으니 끝까지 읽어보세요. 올해는 피해야 할 5가지 모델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5위는 지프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한때 뛰어난 신뢰성으로 명성을 떨쳤지만 이제는 기대에 크게 못 미치는 차량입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납니다. 첫인상은 확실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강력하고 현대적이며 실내는 10.1인치 터치스크린, 10.3인치 디지털 콕핏, 10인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상위 트림에는 퀼팅 가죽 시트와 알파인 또는 매킨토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제공됩니다. 보닛 아래에는 293마력의 강력한 V6 엔진과 오프로드 주행에 이상적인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심각한 안전 결함에 대한 보고가 쌓이고 있습니다. 제어 불능 롤링과 제어력 상실, 하이브리드 버전의 화재 위험까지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엔트리 레벨 가격은 약 34,000유로로 프리미엄급 SUV로는 이미 감당하기 힘든 수준입니다. 그리고 4xe 하이브리드 버전도 있습니다. 기본 모델보다 거의 2배나 비싼 가격에 높은 연비 100km당 약 10리터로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서는 형편없는 연비입니다. 현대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연비가 훨씬 낮고 가격도 약 28,000유로 저렴합니다. 4xE의 최상위 트림을 선택하는 고객은 약 82,000유로를 지불해야 하는데 이는 올해 최고의 전기 SUV보다 더 높은 가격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4위는 포드 쿠가입니다. 포드처럼 오랜 전통을 가진 제조사라면 더 많은 것을 기대했을 법한 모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쿠가는 특히 신뢰성 측면에서 최상의 성능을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쿠가는 4가지 엔진 버전으로 출시되는데 그 중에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180마력 1.5리터 에코부스트 3기통 엔진이 있습니다. 이 엔진은 포드 브롱코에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이미 대규모 리콜을 초래했습니다. 연료 분사 장치 결함으로 인한 예기치 못한 화재 발생 가능성 때문에 50만 대 이상의 차량이 정비소로 보내졌습니다. 쿠가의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에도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2020년부터 2024년까지 생산된 모델들은 배터리 고장으로 인해 차량이 갑자기 작동을 멈출 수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쿠가에 투자하고 싶다면 2.0리터 터보 엔진 버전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정비를 통해 이 엔진은 최대 24만 4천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2만 유로라는 entry level 가격은 이미 시중에 이 가격대에 더 믿을 만한 대안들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여전히 정당화하기 어렵습니다. 또 다른 약점은 보증입니다. powertrain 보증은 5년 또는 약 9만 7천 km까지만 유효하지만 일반 보증은 3년 또는 약 5만 8천 km 후에 만료됩니다. 엔진이 더 강력했다면 이 문제는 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찾는 사람이라면 기뻐할 만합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훨씬 더 매력적인 대안을 제시할 테니까요. 먼저 SUV 시장의 다른 실망스러운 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3위는 폭스바겐 타이고입니다. 원래 인기 모델인 골프의 더 크고 실용적인 대안으로 구상된 SUV였지만 실제 주행에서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호평을 받기는커녕 몇 가지 핵심 영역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주행의 즐거움은 다소 부족하고 안전 등급은 의문을 제기하며 고객 만족도 또한 실망스럽습니다. 특히 2022년형 모델은 심각한 기술적 결함으로 연방자동차운송청 Federal Motor Transport Authority에서 6차례나 리콜을 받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025년형 모델이 일부 개선되었지만 획기적인 변화는 아닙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 옵션 사양인 가죽 인테리어, 그리고 넓은 파노라마 루프를 갖춘 이 차량은 언뜻 보기에는 현대적으로 보이지만 세련된 디자인 이면에는 많은 부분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타이고는 174마력의 1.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륜구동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7.4초 만에 가속합니다. 그러나 독립 테스트 보고서에 따르면 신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정지 상태에서의 가속은 여전히 느리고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우려스러운 점은 powertrain 보증입니다. 8만 킬로미터에 불과한데 이는 스바루, 마쓰다, 토요타 등 경쟁사들이 제공하는 보증 기간의 절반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는 폭스바겐이 엔진의 장기적인 품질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게다가 약 24,000유로에 달하는 가격표는 훨씬 더 신뢰할 수 있고 더 나은 평가를 받은 다른 모델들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타이고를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다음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 역시 의아한 점을 자아냅니다. 2위는 미쓰비시 이클립스 크로스입니다. 이 모델에 대한 명확한 추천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눈길을 끄는 디자인은 역동적인 주행 스타일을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주행의 즐거움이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합니다. 전문가와 차량 소유주 모두 수년간 이 모델을 비판해왔지만 2025년형 모델은 이러한 이미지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클립스 크로스는 1.5리터 4기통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으로 구동되며 출력은 152마력에 불과합니다. 무단변속기 CVT와 결합된 이 엔진은 주행 감각을 다소 둔하게 만들고 감흥을 주지 못합니다.
연비 또한 평범한 수준입니다. 도심 연비는 100km당 약 9.4리터, 고속도로 연비는 약 8.4리터로 동급 차량 기준으로는 그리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약 24,000유로의 기본 가격을 고려하면 마쓰다 CX-5나 폭스바겐 티구안처럼 전반적으로 훨씬 더 나은 연비를 제공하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이클립스 크로스는 약한 성능 외에도 좁은 트렁크, 불안정한 서스펜션, 그리고 방음이 제대로 되지 않은 실내 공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시대에 뒤떨어진 느낌이고 많은 최신 안전 기능들은 고가 트림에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SUV의 또 다른 장점은 미쓰비시의 넉넉한 보증입니다. 소형 엔진과 CVT 기술을 고려하면 장기적인 내구성을 고려한다면 이 보증은 결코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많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은 또 다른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올해 가장 실망스러운 SUV 1위를 차지한 것은 닷지 호넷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상당히 인상적으로 보이는 차량입니다. 호넷은 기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GT와 하이브리드 기술을 탑재한 RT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GT 버전은 2.0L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하여 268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존의 8단 자동 변속기는 스포티한 기어 변속을 보장하며 이는 많은 경쟁 차량의 무단 변속기 CVT에 비해 확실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호넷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6.5초 만에 가속하며 매우 스포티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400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3.6L V6 엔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표면 아래에는 수많은 약점이 드러납니다. 특히 1.3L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한 하이브리드 RT는 많은 소형 터보차저와 마찬가지로 낮은 효율과 부드러움이라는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운용 비용 또한 예상보다 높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가격입니다. 약 31,000유로의 기본 가격으로 호넷은 혼다 CR-V, 토요타 RAV4, 마쓰다 CX-5와 같은 경쟁 모델들보다 훨씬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들은 거의 모든 면에서 더 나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 다른 큰 단점은 상당한 감가상각입니다. 켈리 블루북 자료에 따르면 2024년형 GT 버전은 단 5년 만에 약 18,000유로의 가치가 하락하는데 이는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꺼릴 수 있는 수치입니다. 게다가 유명 분석기관 JD 파워는 2025년형 호넷의 품질과 신뢰성 측면에서 100점 만점에 66점을 주었는데 이는 저희가 비교한 전체 차량 중 가장 낮은 점수입니다. 피해야 할 모델들을 살펴봤으니 이제 올해 가장 추천할 만한 SUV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우리 목록의 최상위는 마쓰다 CX-5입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 소형 SUV는 혼다 CR-V, 현대 투싼, 그리고 원래 후속 모델로 계획되었던 마쓰다 CX-60과 같은 강력한 경쟁 차종들을 여러 면에서 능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매자들은 CX-5를 계속 고수하고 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정밀한 코너링, 그리고 탄탄한 신뢰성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굳혔습니다. 많은 경쟁 차량과 달리 CX-5는 무단 변속기 CVT를 대체하는 대신 187마력, 약 255Nm, NM의 토크를 발휘하는 2.5리터 4기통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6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역동적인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CX-5는 연비 또한 뛰어납니다. 도심 주행 시 연비는 100km당 약 9리터, 외곽 주행 시 약 7리터로 동급 차량 중 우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좀 더 스포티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은 동일 엔진의 터보차저 버전이 탑재된 더 강력한 트림 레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트림은 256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6.2초 만에 가속합니다. 마쓰다는 2025년형 모델부터 기본 S 버전을 다시 출시하고 기본 가격을 약 650유로 인하하여 26,000유로에 약간 못 미치는 가격으로 출시했습니다. 이로써 CX-5는 가격에 민감한 구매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쓰다는 안전에도 크게 집중했습니다. 기본 사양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보행자 감지 등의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CX-5는 운전의 재미를 넘어 안전한 일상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뒷좌석 legroom이 다소 좁고 적재 공간은 경쟁 차종에 비해 다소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하이브리드 버전도 없습니다. 따라서 전기 주행 보조 시스템을 절실히 원하는 사람은 다른 곳을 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후반부에서 유망한 하이브리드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위는 제네시스 GV70입니다. 2025년 동급 최고의 프리미엄 SUV로 꼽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포르쉐 마칸, BMW X3, 링컨 코르세어와 같은 강력한 경쟁 차종들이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는 가운데 GV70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시그니처 듀얼 헤드라이트, 강렬한 지메트릭스 그릴, 그리고 독특한 외관을 선사하는 곡선 라인 등 많은 유럽 경쟁 차종보다 훨씬 스포티하고 현대적입니다.
하지만 GV70의 진정한 강점은 실내에 있습니다. 지문 인식 시스템은 정말 눈여겨볼 만한 기능입니다. 손가락을 가볍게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엔진 시동을 걸고 시트와 미러를 운전자에게 맞춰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혁신적인 기술 덕분에 모든 주행 경험은 거의 힘들이지 않고도 느껴집니다. 특히 Adaptive Chassis는 도로 센서를 사용하여 요철을 감지하고 서스펜션을 실시간으로 조절하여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기능은 원격 주차 보조 기능으로 운전자가 옆에 편안하게 서 있는 동안 차량이 독립적으로 주차하고 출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제네시스는 보닛 아래에 300마력의 2.5리터 4기통 터보 엔진과 375마력의 강력한 3.5리터 V6 엔진, 두 가지 강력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엔진 출력은 인상적이지만 연비는 적당한 수준입니다. 도심 주행 시 100km당 약 10.7리터, 도심 외 주행 시 100km당 약 8.4리터를 기록하며 더 강력한 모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GV70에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찾아볼 수 없어 일부에게는 구매 결정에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다소 제한적이며 적재 공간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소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 GV70은 현재 시판 중인 고급 SUV 중 가장 인상적인 모델 중 하나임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재다능함과 기술 측면에서 매우 특별한 역할을 하는 모델을 만나보겠습니다. 3위는 2025년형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가 차지했습니다. 토요타는 3열 시트를 통해 중형 SUV 시장의 기준을 크게 높였습니다. 더 컴팩트한 기본형 모델과 비교했을 때 그랜드 하이랜더는 탑승자의 다리 공간과 트렁크 공간이 눈에 띄게 넓어졌습니다. 또한 훨씬 향상된 승차감을 제공하여 가족 단위 운전자와 장거리 운전자에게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일상의 실용성을 더욱 높여주는 하이브리드 버전도 특히 매력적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두 가지 안정적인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265마력의 2.65리터 4기통 터보차저 엔진과 243마력의 2.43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두 버전 모두 높은 연비를 자랑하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 시 100km당 약 8.7리터, 도심 외 주행 시 100km당 약 8리터의 연비를 자랑합니다. 유지비 절감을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토요타는 실내 기술을 대폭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랜드 하이랜더에는 12.3인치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동일한 크기의 중앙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은 차량 조작을 용이하게 하고 일상생활에 추가적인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토요타는 안전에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통합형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 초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경고 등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탑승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가족에게 이상적입니다. 2열의 개별 시트 또한 실용적이어서 3열 탑승이 훨씬 용이합니다. 전반적으로 그랜드 하이랜더는 동급 차량 중 가장 다재다능하고 가족 친화적인 차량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4위는 2025년형 현대 코나입니다. 최신 세대에서도 눈에 띄는 개선으로 인상적인 소형 SUV입니다. 이번 연식 모델에서 코나는 더 넓은 실내 공간, 최첨단 기술 패키지, 그리고 하이브리드 및 완전 전기차를 포함한 새로운 주행 옵션 도입 등 여러 측면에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본 버전은 147마력의 2.0L 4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더욱 강력한 1.6L 터보 엔진은 최대 190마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구동 장치로 100km당 평균 약 4.4리터의 연비를 달성하며 동급 차량 중 최고 수준입니다. 더욱 강력한 195마력 터보 엔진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현대는 안전성 또한 강화했습니다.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안전성을 한층 강화하고 운전자에게 일상 주행에 대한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약 22,000유로의 기본 가격으로 제공되는 현대 코나는 특히 기능이 적고 유지비가 높은 경쟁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탁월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5위는 2025년형 혼다 CR-V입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모델이며 최신 모델 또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CR-V는 뛰어난 연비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도심 연비는 100km당 약 8.4리터, 도심외 연비는 100km당 약 7리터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는 혼다 센싱 안전 패키지는 특히 인상적입니다. 조용하고 안전한 주행 경험을 보장하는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형 모델 연식에 맞춰 실내 디자인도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뒷좌석의 legroom이 눈에 띄게 넓어졌고 적재 공간도 확장되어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여행에 이상적입니다. 더욱 뛰어난 효율성을 원하는 고객은 연비 향상은 물론 향상된 성능까지 갖춘 하이브리드 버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버전의 보닛 아래에는 190마력의 2.0L 4기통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하이브리드 구동계는 204마력을 발휘합니다. CR-V는 또한 최신 기술을 자랑합니다. 개선된 터치스크린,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앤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기본 스마트폰 연동 기능, 더욱 편안한 시트와 업그레이드된 실내 공간 등 이 모델은 다재다능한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혼다 CR-V는 현재 시중에 출시된 SUV 중 가장 균형 잡히고 세심하게 설계된 SUV 중 하나입니다.
6위는 2025년형 닛산 아리아입니다. 100% 전기 SUV로 편안하고 단순한 운전 경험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많은 전기차가 조작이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아리아는 직관적인 조작과 강력한 성능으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주행거리는 특히 인상적입니다. 아리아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48km를 주행할 수 있어 동급 최고 수준의 가치를 자랑합니다. 사륜구동 버전은 238마력을 더 발휘하여 탁월한 출력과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12.3인치 터치스크린, 분위기 있는 ambient 조명, 그리고 정교하게 제작된 소재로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주행 경험을 눈에 띄게 향상시켜줍니다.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부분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ProPILOT, ProPILOT 보조 시스템입니다. 스트레스 없는 장거리 주행이나 도심 주행에 이상적입니다. 이 모든 기능을 약 41,000유로의 기본 가격으로 제공하는 아리아는 기능이나 편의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가격 면에서는 경쟁 전기차보다 낮은 위치를 선점합니다. 따라서 기술적으로 정교하고 스타일리시하며 일상생활에 적합한 전기 SUV를 찾는 사람이라면 아리아가 바로 최적의 모델입니다. 7위는 2025년형 토요타 RAV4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모델은 하이브리드 SUV 중 가장 강력한 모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세대 RAV4는 더욱 정교해졌으며 경제성과 일상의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매력적인 조합을 제공합니다. 복합 연비는 도심 주행 시 약 4.6리터, 100km, 시외 주행 시 약 5리터, 100km로 동급 차량 중 가장 효율적인 차량 중 하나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비가 특히 매력적입니다. 약 27,000유로의 기본 가격으로 RAV4 하이브리드는 다른 많은 하이브리드 SUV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중요한 기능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넉넉한 탑승 공간과 적재 공간을 제공하는 실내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자동 비상 제동 등 최신 사양을 기본으로 탑재하여 도로 주행 안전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RAV4 하이브리드는 일부 프리미엄 경쟁 차량의 고급스러움에 필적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는 않지만 효율성, 신뢰성, 그리고 편안함에 대한 명확한 집중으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바로 이러한 조합 덕분에 일상생활에서도 그리고 주유 시에도 만족스러운 하이브리드 SUV를 찾는 모든 사람에게 RAV4 하이브리드는 가장 추천할 만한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궁금한 분들을 위해 놓쳐서는 안 될 다른 흥미로운 모델들과 비교 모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